왜 검사장이 국민이 통하지 않은데 왜 안 되는데? 얘기해봐요.
지금 일정 있어서 어렵다고 말씀드렸고요.
아까 일정이가 그 전화를 뭐 한 시간을 해, 두 시간을 해, 몇 번이면 끝나.
저한테 아까 말씀 주시면 제가 전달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그거 전달했어요?
일정 있으셔서 일정 마치시면 전달하겠습니다.
응. 그리고 거기에다 한 가지 더 보태. 내가 십팔 년도에 일 년 동안 그 여기 소음 지옥 생지옥에서 살았어. 그럼 내가 생지옥에 살 그 타당한 근거를 좀 얘기를 해주라고 그래. 응? 그리고 층간소음으로 그 잠깐 이제 공부하다가 나는 그 집에서 원래 움직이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라 안 움직여. 그냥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든가 아니면 밥 먹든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. 그래서 이제 밥 먹을 저기 저기 그 석 저기에서 해도 뭐 가난하니까 뭐 뭐 삐까번쩍 못 하잖아. 그냥 밥하고 김치하고 그다음에 국회야 계란 후라이 뭐 그런 거야. 그것도 못 해먹게 아주 발악을 했어. 내가 이, 몇 년을 내가 왜 그런 그런 거를 당해야 돼, 다, 당해야 되는지 그, 그 다, 타당성을 얘기해주면 내가 그 저기 돈을 내고 그렇지 않고.
네, 사건 관련해서는 수사검사님실로 문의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니 어쨌든 그거는 저기 장이 책임져야 되니까 그
네, 그쪽으로 한번 전화해보십시오.
아니 저기 뭐야 지검장한테 얘기하라고.